공감을 잘 해야 대화의 질이 높아지고 관계가 더욱 발전하는 것은 맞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건강한 사람들 사이에서 일어나는 일이죠. 에코이스트들은 공감 능력이 너무 과해서 탈입니다. 고개를 끄덕이며 적절한 추임새를 넣어가며 기가 막히게 맞장구를 치는데 이것은 나르시시스트가 볼 때 아, 얘는 내가 무슨 말을 하고 무슨 행동을 하든 아무 의심이나 비판의식 없이 다 받아들이고 수용하겠구나. 속여먹기 진짜 쉽겠는데? 라는 생각이 들게 하죠. 우리가 누군가에게 공감 능력을 발휘하기 전에 반드시 먼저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내 앞에 있는 그 사람이 나의 공감 능력을 발휘해도 될 대상인지를 먼저 판단해야 한다는 거예요. 세상에는 사람들의 약점과 흠을 캐내어 그것을 이용하고 사람을 도구 마냥 이용하는 악한 마음을 가진 사람들이 있다는 것을 반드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따라서 누군가의 말에 긴 시간 경청하고 동의하고 수용하고 공감하기 이전에 그 사람에 대해 먼저 알아야 합니다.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가슴속 깊은 곳에 어떤 목적과 의도를 가지고 사람을 대하는지 먼저 파악을 해야 하는 거죠. 물론 오랜 기간 서로를 알아오며 신뢰를 쌓아온 사람이라면 마음껏 공감하고 진지하게 맞장구치며 힘을 주고 에너지가 되어주는 것이 참 좋은 일입니다. 그러나 이 아름다운 관계를 아무나와 맺을 수 있다고는 생각하지 마시기 바래요. 당신의 공감 능력을 발휘할 대상은 따로 있습니다. 쌓인 시간만큼 그리고 신뢰가 가는 만큼만 받아주고 공감해 주세요.